저희는 지금 양포항을 다 돌아봤어요. 어땠나요?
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.
방파제도 열려있으면 진짜 산책하기 좋았을 것 같아.
여기 동네 주민분들도 요트 선착장 쪽에 산책하러 종종 나오시는 것 같고,
그러니까 좀 뭐라 해야 될까, 이제 국가어항이란 느낌이 있게 굉장히 규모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고, 바다 <laughs> 그냥 내려다 보면 고기가 보여.
되게 커. 한 50cm 넘는 물고기가 이렇게 이렇게 다니고 있는 게 보이는 거야.
모자 넘게. 여기는 그냥 차박을 하시는 분들보다 낚시를 겸해서 좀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한테 진짜 최적이겠다. 거기다가 마을 가까이 진짜 한 블럭도 안 돼서 읍내가 있어요. 마트가 큰 게 있어가지고.
노 마트가 있어요.
근데 저희는 보통 앉아서 이렇게 그냥 멍 때리는 걸 좋아해서.
<laughs> 주차장에 앉아있기는 좀 그래가지고 옆에 간이 해변이 또 있어요.
<laughs>
여기가 차박성지. <laughs>
저희는
신창리 간이 해변.
보면은 옆으로 차들도 있고, 여기 요거.
저기 요거 2층짜리가 화장실이에요. 공중 화장실.
저희는 지금 차 트렁크
루프에 그늘을 만들어서
쉬고 있습니다. 저희 바다 어떤 풍경인지 보여드릴게요. 와, 발 들어 소리 질러. <laughs> 완전 바다 앞에 있어요. 아, 여기 차박 성지네 진짜.
여기 짱이네. 바로 내려가서 해수욕 해도 되겠다.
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가 더? 아유, 날씨도 딱 좋다. 벌레들이 왜 이렇게 사랑하는지 모르겠네. 그만 날 사랑하렴. 나 팔 아파요.
나 여기 예전에 지나가면서 여기 참 좋다 했던 데다.
아, 진짜? 응.
벌레가 왜 이렇게 꼬이지?
응.
저쪽에 있는 기암괴석이 있어요. 거기가 이제 포항에서 일출 십경 중 하나인 일출암으로 불리는 곳이에요. 저기에서 이제 일출을 딱 기암괴석에 걸쳐서 찍는 게 정말 아름답다고.
아, 그 경주의 대한왕릉처럼.
그런 것처럼 저기가 내천이랑 이어지는 부분인가? 그렇거든요.
아.
그래서 애기들이 많이 놀았어요.
아.
물놀이 하러 많이 오더라고요. 아, 여기 참 좋다 하고 지나갔던 데였어요.
어떻게 주 컨텐츠 찍으러 온 양포항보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여기도 정말 괜찮은 차박지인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.
여기 치킨도 배달돼요. 여기 양포항에서 한 5분? 거기가 큰 마을이다 보니까 배달 같은 거 거의 다 되고.
왜 차박지라고 하는지 알 것 같다. <laughs>
주차장도 조금 여유롭게 차를 대면은 요 앞에 텐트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
두 개.
뒤에도 공간이 되게 많거든요.
사람들이 좀 안 붐빌 때 차박으로서 매력이 있는 곳이네. 여기서 좀 더 쉬었다가 집으로 가볼게요. 저희는 아무 데도 안 들렸어요. <laughs>
밖에만 있었고 자차로 이동하고
마스크도 계속 쓰고 지금 말하는 중이라서. 아무튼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언택트 여행으로나마 잠시 잠시 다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이제 날씨도 시원해지니까 산책하기 더할 나위 없는 것 같아요.
아무튼 저희는 여기서 끝낼게요.
힘드냐? <laughs>